요즘 엔에프티에 대한 관심이 참 많아졌습니다. 엔에프티를 공부해보겠다라는 사람들도 부쩍 늘었는데요. 제가 처음 엔에프티를 접했을 때 단어들이 참 생소했어요. 개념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단어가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NFT 자체가 어렵게 느껴졌었는데요. 엔에프티와 관련된 단어들을 한번 정리하면 앞으로 엔에프티에 접근할 때 좀 쉬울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용어들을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에프티란 Non-Fungible 토큰의 약자로 우리나라 말로 대체 불가능 토큰 또는 대체 불가 토큰이라고 번역돼 쓰여지고 있습니다. 이 엔에프티를 좀 더 자세히 풀어 얘기를 한다면 고유성을 지니고 있어 상호 대체가 불가능한 토큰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하기 때문에 작품의 생성 시각과 생산자의 정보가 담겨져 있고 작품을 거래한다면 판매자와 거래자의 내역까지 모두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대체 불가능성이란 어떤 고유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대체가 가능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면 일반 야구공과 농구공의 유명 선수들의 사인을 받았다. 이런 경우 시중에 판매 중인 야구공, 농구공과 대체할 수 없는 고유성을 갖는다는 말이죠. 또 하나의 예로는 비행기나 콘서트 좌석표를 발권했을 때 발권자와 좌석 번호 등 개인정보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동일한 티켓이 존재할 수 없는 것과 같은 특성을 엔에프티가 갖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처럼 엔에프티에는 토큰 번호와 토큰 종류의 정보가 저장돼 있고요. 이 작품을 누가 누구한테 얼마에 사고 팔았는지, 누가 누구에게 줬는지 등의 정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엔에프티는 블록체인 기술로 생산자, 구매자, 구매 내역과 가격 등을 블록체인 기술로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라고 부릅니다. 이미지, 음악 등 예술작품의 소유권과 같은 모든 자산들을 블록체인상에 저장해서 자산으로서 나타내는 것들을 바로 토큰이라고 말합니다. 그 소유권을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토큰 형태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말인데요. 예를 들자면 내가 사진을 찍어 이미지 파일로 컴퓨터에 저장을 하고 이 이미지 파일을 블록체인상 업로드하게 되면 사진 자체가 토큰화가 됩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내가 올린 이 사진은 소유권을 가진 자산이 되고 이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토큰이라는 거죠. 블록체인 기술이 상용화되기 시작했고 이후 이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다양한 가상화폐들이 등장하게 됐는데요. 그중 하나가 이더리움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같은 블록체인 기술을 바탕으로 한 가상화폐입니다. 하지만 다른 점이 있는데요. 비트코인은 화폐의 개념과 비슷하다면 이더리움은 그 화폐에 계약 시스템이 추가된 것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은 상대방과 돈을 거래할 수 있는 기능만 갖고 있지만 이더리움은 돈 거래에서 더 나아가 계약이 가능하도록 개발됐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 계약을 스마트 계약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특정 조건이 충족되면 가상화폐가 자동으로 이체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이더리움은 여러 계약 조건을 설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를 통해 다양한 서비스를 만들 수 있는 운영체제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더리움 안에서 엔에프티도 만들어지는 등 이 안에서 형성되는 모든 거래가 바로 이더리움이라는 가상화폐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런 이더리움과 비슷한 형태의 가상화폐 중에는 솔라나도 있는데요. 현재 NFT 세계의 강력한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은 시스템 자체가 포화 상태라 쉽게 말하면 수수료가 다른 토큰에 비해 월등히 높습니다. 그래서 솔라나라는 가상화폐에 관심이 모이고 있는데요. 거래 속도가 느리고 수수료가 비싼 이더리움에 비해서 솔라나는 거래 속도가 매우 빠르며 수수료가 낮은 편입니다. 암호화폐를 사용하려면 지갑을 생성해야 하는데요. 암호화폐 지갑은 암호화폐 거래뿐만 아니라 NFT 마켓플레이스 또는 메타버스 같이 각종 블록체인 서비스에 로그인을 할 때 통합 아이디처럼 작용하게 됩니다. 암호화폐 지갑은 크게 hot wallet과 cold wallet으로 구분됩니다. Hot wallet은 온라인 상태의 지갑을, cold wallet은 오프라인 지갑을 가리킵니다. Hot wallet은 실물이 존재하지 않고 상시 입출금이 가능하도록 온라인에 연결돼 있어 사용이 편리하지만 해킹 위험이 높은 편인데요. NFT 작업을 위해선 hot wallet은 필수겠죠. 그 중에서도 메타마스크라는 지갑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메타마스크는 사용이 매우 편리하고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지원하고 있는 만큼 꼭 필요한 지갑입니다. 조금 전 한 번 언급을 했는데요. NFT 마켓플레이스는 엔에프티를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각 플랫폼마다 그래픽 아트, collectible, 사진 등 주력 콘텐츠로 세분화되고 거래 방식도 진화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각각 원하는 바에 적합한 곳을 선택해서 이용을 하는데요. 국내의 경우 업비트와 클립드롭스, 해외에서는 오픈시, 룩스, 바이낸스 NFT 등 수많은 마켓플레이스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각각 사용 가능한 엔에프티와 거래 방식, 수수료가 다르기 때문에 사용자들은 그 특성을 잘 구분해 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주로 엔에프티를 발행할 때 minting한다고 표현합니다. 일반적으로 엔에프티는 구매를 한다는 표현보다는 minting을 한다라는 표현을 더 자주 씁니다. minting은 그림이나 영상 등 디지털 자산의 엔에프티를 생성하는 것을 일컫는 용어로 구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실제로 minting이 끝나고 이 차 거래가 일어나면 그때부터는 구매라는 단어를 쓰게 됩니다. 리스팅은 소유한 NFT 작품을 판매하는 행위를 의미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엔에프티를 판매하기 위해서 거래소의 가격을 정해 등록하는 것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 오월 삼십일 오후 아홉 시에 minting이 진행된다고 하면 오월 삼십일 오후 아홉 시에 첫 판매, 즉 엔에프티가 발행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바닥가는 단어 그대로 바닥을 받쳐주는 가격을 의미하는데요. 프로젝트에 엔에프티가 있을 때 그 프로젝트 엔에프티에 리스팅된 것들 중 가장 낮은 수준으로 리스팅된 가격을 의미합니다. 가스비는 간단하게 수수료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가스는 이더리움에서 송금이나 스마트 계약을 할 때 수수료를 책정하기 위해 만든 단위인데요. 가스비는 이더의 하위 단위인 기가웨이, 기위로 계산이 되고 기위값이 높을수록 가스비가 많이 나오고 기위값이 낮을수록 가스비가 적게 나옵니다. 사람들이 minting에 많이 참여할수록 기위값이 올라가고 사람들이 적게 참여할수록 기위값이 내려가 가스비의 높낮이가 조절됩니다. 일반적으로 서양인들이 활동하지 않는 우리나라의 아침부터 낮 시간대에 가스비가 낮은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엔에프티가 무엇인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엔에프티를 사기 위해 준비하는 단계에 알아둬야 할 단어들은 무엇인지 정리를 해봤는데요. 우선은 이 정도만 알아도 엔에프티에 접근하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엔에프티를 본격적으로 구입을 할 때, 그리고 커뮤니티에서 사용되는 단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